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의 밤 하늘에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그 별 가운데에 나타났습니다. 예, 그래서 목자들이 그 별을 보고, 아, 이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시는구나. 아기 예수님이 탄생을 하시는구나. 자, 그것을 알고 아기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자, 천군 천사들이 뭐라고 해요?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그 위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늘에 지극히 많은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자, 이 땅에 아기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만방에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가장 큰 기쁨이라고 알려줍니다. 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자, 이 사실을 직접 목도한 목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 예루살렘 어느 사간에서 말구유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을 찾아가 경배를 하게 됩니다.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소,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한다. 자, 여러분 여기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바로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복음입니다. 누구에게 전하는 기쁜 소식인가 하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국적을 넘는 거예요. 무슨 뭐 남녀노소의 구별이 없어요. 천하고 부유하고 이런 것도 아무런 장벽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아기 예수님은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이야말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렇다면요, 오늘 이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어떻게 축복이 되는가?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네 가지 우리 주님께서 주는 축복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 첫 번째 축복이 뭐냐면 구원의 축복이다. 구원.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담과 하와 우리의 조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자, 하나님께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러한 일을 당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것이 온 인류의 원죄라는 그 죄의 사슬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런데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 죄를 사해 주실 분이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원죄를 다 사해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에요. 그분이 오신 것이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 됩니다. 누구도 이 축복을 빼앗아갈 수가 없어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입니다. 내 평생 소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사는 삶은요, 어떠한 죄악도 우리를 저 지옥의 타락으로 끌고 갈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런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용서와 은총을 받지 못하며 아버지께로 오지 못한다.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습니다. 나갈 자격도 없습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려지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셔서 이제 저 천국 가는 길이 활짝 열리고 여러분이 이제 천국에 다 뭡니까? 입성하시는 그러한 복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여러분께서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이 시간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축복이 구원의 축복, 두 번째 축복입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이다. 자, 임마누엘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는 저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축복보다 더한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가르쳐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여러분, 함께한다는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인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왜 인생이 고달픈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없이, 예수님 없이 살기 때문에 그래요. 독일의 사상가 토마스 아켐피스는 그런 말을 합니다. 예수가 함께하면 모든 일이 선하게 되고 아무 어려움도 없지만 예수가 없으면 모든 게 힘들어진다. 예수님이 함께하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요? 복된 삶이 되는 거예요. 예수가 없으면 하루하루가 힘들고 괴로운 인생이 되는 거예요. 자, 옛날 어느 나라에 사냥을 아주 좋아하는 왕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사냥을 하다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져서 그만 죽을 지경이 됐어요. 자, 그것을 본 나무꾼이 그 왕자를 구해서 정성스레 치료를 해줍니다. 그리고 왕궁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임금님이 너무 고마워서 나무꾼을 불렀어요. 내 아들을 살려주었는데 너에게 큰 상을 내리고 싶구나. 네 소원이 무엇이냐? 무엇이든지 말해봐라. 임금님, 제가 할 도리를 한 것인데 무슨 소원이 있겠습니까? 그저 임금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제게는 큰 영광입니다. 소원이 있다면 저희 집에 한번 오셔서 하룻밤만 하룻밤만 묵어가시면 큰 영광이겠습니까? 자, 임금님이 흔쾌히 허락을 하셨어요. 자, 그 다음 날부터요, 임금님의 행차를 위해서 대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파송을 내가지고, 자, 그 다음에요, 그 나무꾼이 사는 그러한 산을 길을 닦아버리는 거예요. 그 많은 나무들을 자릅니다. 왕이 행차하기에 그 길은 어떻게 너무 좁아요. 위험해요. 길을 만들어줍니다. 또 이 나무꾼의 집을 아주 그냥 근사하게 아주 좋은 집으로 꾸며줍니다. 여러 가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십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임금님 한 사람이 행차를 하는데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면요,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장소에 우리를 하나님이 친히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합당하도록 그러한 여러 가지 축복, 필요한 모든 하늘의 신령한 은혜, 이 땅에 그러한 기름진 축복을 우리 삶 가운데 넉넉하도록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러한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 하나님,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축복입니다. 평화의 축복. 예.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자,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하셨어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시라 할 것임이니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그랬어요. 피스메이커예요. 피스. 가는 곳마다 우리 주님은 임하시는 곳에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 안에 사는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해요? 평안이 넘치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예수님 없는 삶은 어떻게 해요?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공포 속에 살아갑니다. 자, 이것이 우리 예수님과 예수님이 없는 삶의 그러한 대조적인 그런 삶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한때 인류 존재를 가장 위협하는 것이 무엇이냐? 원자폭탄이라고 우리 사람들이 그렇게 뭡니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번은 미국 국회에서 최초의 원자폭탄 제조를 감독한 오펜하이머 박사를 초빙해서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박사님, 박사님은 원자폭탄을 만드셨는데 이 원자폭탄을 막을 수 있는 무기가 없습니까? 자, 그때 이 하이머 박사가 웃으면서 대답하기를요, 예, 원자폭탄을 막을 무기도 있지요. 그것은 바로 평화라는 무기입니다. 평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직장, 가정, 사업터, 내 심령 안에 이런 평화가 없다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삶이 너무너무 괴로운 삶이에요. 삶이 너무너무 고통 속에 사는 것이, 그것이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평화라는 거예요. 평화. 여러분, 바다에 큰 태풍이 몰아쳤어요. 그런데요, 바다 표면에 사는 물고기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놀라서요, 두렵고 그냥 그 바다 표면에서 날뛰고 그냥 그런 공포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저 바다 깊숙이 저 밑에 있는 그러한 이 뭐요 고기들은요, 하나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이 그런 겁니다. 얕은 믿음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요, 조금만 그러한 나의 삶에 어떠한 그 뭡니까? 어려운 일이 다가오게 되면은요, 두려워 떠는 거예요. 괴롭고 고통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믿음의 깊은 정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그러한 사람들의 삶은요, 세상에 어떠한 수모의 환난이 와도요, 어떠한 풍파가 불어도요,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아무런 지장이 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평화를 주셨어요. 이 평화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요, 매일매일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러한 평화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축복입니다. 자, 네 번째는 에, 기쁨의 축복이다. 기쁨. 예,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자, 주님의 탄생은 우리 인간에게 큰 기쁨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의 삶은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십니까? 주님 때문에 정말 여러분이 웃으면서 사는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구원받았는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그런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기쁘지 않을까? 하루하루가 정말 기쁨 없이 사는 삶을 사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 그리스도인 삶 중에 오늘날 우리 모습 속에 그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계시는데 왜 기쁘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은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려오십니까? 자, 이 세상에 가장 큰 기쁨을 주셨어요. 우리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기쁨이야말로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러한 기쁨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됐습니다. 자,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요. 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자, 뭐라고요? 주님 앞에 기쁨이 있어요. 주의 우편에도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요? 기쁨 날뛰고 춤추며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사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기쁨을 주시되 보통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충만하게 준다는 거예요. 충만이라는 건 뭡니까? 그릇에 물을 담으면 그 물이 그냥 계속해서 부어서 넘치도록 흘러내리는 그러한 충만이 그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해서. 자, 여러분, 오늘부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슬픔을 만나도 괴롭고 고통스러워도 나는 기뻐합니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기뻐합니다. 여러분, 기쁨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저 뉴욕의 참 뭡니까, 콜롬비아 장로 hospital 병원에서도요, 이제는 웃음 치료라는 그러한 새로운 방법을 동원해 가지고요, 환자들에게 웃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웃음을. 웃음이 없으니까 오늘날 사람들이 그냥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요, 갖가지 질병들, 결국은 암을 내 몸에 어떻게 해요? 그 암이 생기게 되는 것, 그것이 뭡니까? 바로 웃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다. 날마다 심각합니다. 날마다 그냥 괴롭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고민 가운데 삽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암의 징조입니다. 암을 내 몸에 심는 거나 마찬가지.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들의 얼굴 마스크 위에 눈동자를 이렇게 보는데요, 굉장히 심각하시네요. 뭘 그렇게 고, 고민이 많습니까? 인생이 괴롭습니까? 무거운 짐이 많습니까? 한번 털어놓으세요. 그냥 웃어버리세요. 하하하하. 내 삶의 주인이 계시는데, 주님 나와 함께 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무겁게 살아야 되는가? 그냥 여러분, 그자 여러분 마음에 조금 무거운 그런 뭐 짐이 있다 생각하고 또 여러 가지 생각할 게 많고 번민이 있고 그렇다면요, 그냥 한번 크게 그냥 웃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사 세기경 터키에 성 니콜라우스라는 주교가 살았어요. 니콜라우스는 남몰래 선행을 많이 했습니다. 한 번은 너무나 가난해서 결혼하지 못하는 세 자매의 집이 있었는데 성 니콜라우스 주교는 그 세 자매의 이 뭐예요? 그 집을 도와주기 위해서요, 아무도 모르게 금주머니를 그 이 뭡니까? 세 자매 집에 굴뚝으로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금덩이가요, 세 자매, 이 자매들의 벽에 걸어둔 양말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자매들은 그 금으로 인해서 세 자매가 다 행복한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양말을 걸어두는 풍습이 생겼어요. 산타클로스가 굴뚝으로 들어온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 된 것도 바로 그 뭡니까? 성 니콜라우스 주교가 굴뚝으로 금을 떨어뜨려 주셔서 아마 그 굴뚝으로 산타클로스가 들어오는구나. 자, 그러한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성 니콜라우스 주교가 죽은 후에도 십이 세기 초 프랑스 수녀들이 니콜라우스 축일 전날인 십이월 오일에 성 니콜라우스가 과거 행했던 것처럼 가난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 풍습이 유럽 전 지역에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칠 세기 아메리카 신대륙으로 이 이주한 네덜란드 사람들이 이 자선을 베푸는 사람을 성 니콜라우스라는 이름 대신에 산타클로스라는 이름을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성 니콜라우스, 산타클로스. 산타도 말하자면 성, 거룩하다는 뜻이네. 산타, 세인트. 그러니까 성 니콜라우스라는 이름이 성 클로스, 산타클로스. 그래서 그 성 니콜라우스가 뭡니까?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 그 일이 지금까지 계속 성탄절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이게요, 그것을 계속 그렇게 기쁨을 주는 그러한 일로 유래돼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축복을 받은 분이십니다. 여러분, 집사라는 것은요, 이 집을 사라. 그래서 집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요. 장로는요, 장사해서 돈 벌어라, 부자 되세요. 그게 장로라 그래요. 권사는 뭘까요? 권사는 집 사서 또 계속 뭐예요? 이 돈 부자 되고 돈 많이 벌어서 자, 이 성도들에게 이 뭐예요? 이 나눠줘라. 그것을 매일매일 그렇게 권하는 사람들이 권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축복을 주셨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요, 우리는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 축복을 나누어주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그 선물 보따리를 들고 어려운 자들, 자, 이러한 모든 세상에 있는 어린애들 향해서 가서 그 선물을 나누어 주듯이 우리도 마찬가지. 주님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 주님의 그 선물을 들고요, 이제 나아가서 세상 끝까지 자, 그 선물을 전해줘야 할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네 가지 축복, 성탄이 주는 네 가지 구원의 축복, 그 다음에 임마누엘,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평화의 축복, 그리고 기쁨의 축복. 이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